코로나 사태 긴급진단 이런 제목으로 청와대 국민청원 홈피를 보면은 중국인 입국 금지 요청 76만 명이 동참을 했습니다. 이제 청와대와 정부가 답을 해야 할 순서인데 의사협회가 지난 1월 26일부터 최근까지 무려 7차례나 중국인 입국 금지 조치를 권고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도 조치가 없습니다. 오히려 중국을 두둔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도대체 어느 나라 정부이냐? 문재인 정부는 누구를 지키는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대목인데 어떤 것도 국민의 이익에 앞서는 건 없지 않습니까?
36조 3항을 보면 모든 국민의 보건에 대해서 국가가 보호해야 될 의무를 가진다는 규정이 있거든요.
네.
국가가 국민의 건강이나 보건을 위해서 의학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했어야 되는데 사실은 정치 외교적인 측면에서 접근한 게 아닌가.
그렇죠.
첫 단추부터 잘못 깨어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렇죠. 네. 언론에 제대로 보도도 안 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몰랐습니다. 7번이나 한지를.
언론이 이 정권 편향으로 기울어진 게 상당히 오래됐고 지금도 사실 거의 좀 그런 상황입니다. 대통령을 보호하고 이 정권을 보호하는 그런 특히 공영방송이 그렇고요. 일반 언론도 상당수 지금 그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국민들을 이 사태 제대로 파악 못하게 하는 주요한 원인이 되고 있죠.
아, 네네네.
지금 시진핑 초청 아까 잠깐 말씀하셨는데 이게 국민을 위한 초청이냐 특정 정권을 위한 초청이냐 후자 부분에 대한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 이 선거 특히 지방선거 때 보면 거기를 맞춰서 김정은과 트럼프와의 정상회담을 맞춘다든지 날짜를 또 그다음에 요번도 가능한 상반기라는 거는 4.15 총선에 영향을 미치려는 그러니까 이 시진핑 초청 좋고 다 좋은데 이게 국민을 국가를 위한 것이냐의 차원이냐 정권 특정 정권을 위한 차원이냐 이런 점에서 문제가 있다.
76만 명이 동참했던 이 문제에 대해서 바로 결단을 내릴 경우에는 사실 경제 문제도 있거든요. 외교 뭐 이런 문제보다도 경제 문제가 워낙 또 중국이 좀 이게 크지 않습니까? 이인철 소장님, 이 부분이 아무래도 크겠죠, 그죠?
오늘이 정확하게 설 한 달 지났습니다. 설 이전에 우리가 거의 무감각했어요.
아, 그랬죠, 네.
그 당시만 우한폐렴이었거든요. 이게 지금 딱 한 달째 된 날, 우리는 지금 심각 수준을 넘어섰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코리아 포비아가 형성이 되면 그동안 우리는 지난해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재정을 풀어서 2% 성장은 간신히 이제 지켜냈는데 올해 과연 정부가 예상하고 있는 2.4는 못하더라도 2%는 지켜낼 수 있겠느냐, 이 변곡점이 바로 이번 주입니다.
아,
코로나 사태도 보면 이 정부가 현재까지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말로만 지금 해오다가 이제 사태가 이제 걷잡을 수 없이 벌어지니까 이제서야 뭐 직접적인 조치를 취하는 거 아닙니까?
네.
최초에 뭐 과다할 정도로 뭐 대응을 하라라고 해놓고는 조금 있다가는 아이고 뭐 너무 불안해하지 말라, 정부 믿고 또 가라 이랬다가 또 이제 불나고 뭐 이런 식인데 그동안에 말로만 했지 실질적인 조치를 한 게 없습니다.
뭐 자화자찬했어요.
경제 부분은 뭐 소장님 말씀하셨지만 그렇지 않아도 우리 경제가 지금 전반적으로 이 기반이 지금 가라앉는 쪽으로 이미 가 있었습니다. 그 부분까지 생각을 하면 이것이 오는 여러 가지 어떤 그 후유증이 굉장히 클 것이고 자칫하면 진짜 무너진다라는 거를 정부라면 당연히 생각을 해야 되고, 왜?
네, 네.
안 그래도 지금 이미 기반이 지금 상당히 훼손됐으니까 했어야 되는데 다 이제 무너지기 일부 직전 오니까 이제서야 뭐 하겠다고 지금 하는데, 뭐 이건 좋습니다.
그렇죠, 네.
뭐 예비비도 동원하고 추경도 동원하고 다 하는 거 그 자체는 좋은데 여기에 꼭 정치적인 걸 또 꼭 집어넣습니다. 뭐 지금 대구 봉쇄령, 대구 뭐 무슨 신천지교회 특정 지역 특정 종교 때문에 꼭 이런 것처럼 그걸 넣어가지고 자기들 책임을 갖다가 다른 데다 싹 넘겨버리고, 예, 이런 부분들.
네, 이 대표님 바로 그 얘기 들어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